조선형 목사의 오분 말씀동행.
캘커타의 테레사 수녀에 관해 다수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제작되었는데요. 그중 하나를 보면 비비씨 기자가 버려진 아기들, 어린이들, 고아들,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집들을 테레사 수녀와 함께 걸어서 쭉 돌아보는데 어디선가 테레사 수녀가 걸음을 멈추고 기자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왜 내 업무에 대해서만 묻고 나를 고용하신 분에 대해서는 하나도 묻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기독교 미래학자 레너드 스윗은 관계영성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를 믿는다는 것은 결혼 서약이라기보다는 결혼 생활을 하는 것에 가깝다. 셰익스피어의 희곡은 공부하라고 쓴 것이 아니라 연극하라고 쓴 것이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는 단순히 성경 본문을 묵상하고 공부하거나 지면의 어휘를 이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삶을 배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로 믿으며 산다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편으로부터 좋은 것들을 잘 받아 누리며 산다는 그런 의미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사는 것을 배우고 그 삶을 연습하고 깊어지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 과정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배우게 되죠. 그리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점점 뚜렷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징계를 받지 않기 위해 혹은 약속하신 복을 쟁취하기 위해 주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더 깊어지기 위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사는 그 과정과 법을 알기 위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소원은 주님이 실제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 바로 이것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로 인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는 법을 배워갈 것이고 그것을 통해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더욱 알게 될수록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겠지요. 주님의 그 사랑 안에 더 깊이 거하며 살게 되면 그것이 복된 삶이고 부족함이 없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삶을 통해 주님 안에 더욱 구체적으로 거하며 사는 것을 연습하고 깊어져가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조선형 목사의 오 분 동행이었습니다. 조선형 목사님이 담임하시는 시카고 예수사랑교회는 팔천이백삼십칠 켄턴 애비뉴 스코키에 위치합니다. 신앙상담이나 자세한 문의는 전화번호 팔사칠 삼칠이 육공오칠 삼칠이 육공오칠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